선생님 이거 찍으실래요?
아, 저거 찍었는데.
아, 이거요?
예.
이거 찍었어요? 이거 네.
또 찍으실래요?
이거는 21대 국회의원 수예요. 2022년 5월 10일은 대통령이 취임했을 때를 기준으로 해서 국민의힘이 109석입니다. 그 다음에 더불어민주당이 168석.
네.
그런데 이렇게 많이 있는데도 민주당이 뭐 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일 엄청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아까 몇 명이었죠?
109명.
몰빵했어요.
몰빵.
김건희 주가 조작 완전히 몰빵했죠?
몰빵했네.
자, 국힘당 있습니까 없습니까?
<laughs> 없는 거지.
처음에 이준석 날렸죠. 뽑았는데. 그 다음에 김기현 꽂아서 됐죠. 그 다음에 걔 언제 날린지 모르게 날라갔죠. 한동훈 꽂았죠. 그랬더니 이런 일이 나왔어요. 그러면 국힘당은 없어요. 김건희당입니다. 아까 168석 야당은 일을 열심히 했어요. 150명 넘어서 9개 법안 다 만들었어요. 만들어서 넘겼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다 거부했어요. 그래서 다시 재의결했어요. 만들 때는 국힘당 다 나가고더니 다시 재의결할 땐 다 기어 들어와가지고 다 반대, 반대, 반대. 112, 107, 115, 113, 113, 114, 109, 104 이렇게 오지 않았으면 이거 모든 법안 다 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더민주당, 민주당, 야권들 다 모여서 177, 178, 175, 177, 177, 176, 171, 177 이렇게 열심히 일했어요. 일했는데 표가 모자라.
안 되는 거야. 모자라.
그래서 이번에 200석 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200석 넘으면 되느냐? 안 돼요. 왜냐? 몇 선 한 사람들 있어요, 분명히. 근데 그 사람들 먼지 타면 나올까 안 나올까요? 나와요.
나오겠지.
그럼 검찰들 붙잡고 있겠죠. 목 쥐겠죠. 그러면 돌아서요. 그러니까 우리가 몰빵을 해야 된다는 게 그래서 나온 거예요. 몰빵을 해야. 근데 몰빵 안 된대. 그러면 최소한 260석은 돼야 돼요. 왜냐하면 20석, 30석 나갈 거 생각하고 그러면 220석. 그러면 간신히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스웨덴에서 우리나라 민주주의 떨어졌다. 수준이 떨어졌다. 거의 독재 수준이다. 그렇게 평가를 했어요. 그러면 스웨덴에서 뭘 줍니까? 상을?
노벨 평화상 맞아요. 노벨 평화상, 노벨 물리학상, 노벨 화학상, 노벨 문학상 받아요. 자, 우리나라 국민이 이렇게 정말 자존심 상하게 바닥에 있어요. 우리 국민 이런 사람들 아니잖아요.
아니지.
예, 경찰분들 저희가 안전팀하고 기술팀 안전하게 철거를 할 거니까요.
네. 코로나 때도 얼마나 질서정연했습니까?
그렇게 압박하시면 더 마찰만 일어납니다.
그리고요, 다른 나라에서 K-팝, K-푸드,
경찰분들 집회장에서 물러나 주시고요.
K-방역, 우리 국민들 수준 의식 높았습니다.
아직 저희는 끝났으니까 안전하게 철거를 할 예정이니까 경찰분들은 집회장에서 나가주시고 저희 안전팀하고 기술팀들 또 자봉단들 해가지고 안전하게 하겠습니다.
이러지 않았습니다. 근데 우리 국민들 다 지금 어디 갔습니까? 외국에서는 우리나라 독재 정권이라고 우리나라 사람 그 말은 뭡니까?
지금 도로 한복판에 스피커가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사람 나쁘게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뒤쪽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도로 한복판에 스피커가 있어요.
수준이 낮다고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게 압박하시면 마찰밖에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제 우리 대한민국의 국격 누가 떨어뜨렸어요?
예, 그렇게 하지
윤석열,
아니에요.
마시고 저희 자봉단분들하고 기술팀
국민의힘, 우리 자신,
아니에요.
안전하게 철거를 할 거니까
우리 국민이 떨어뜨렸어요. 우리
국민이 떨어뜨린.
피해를 치웠으니까 폴리스는 그렇게 치워버리면 저희가 안전하게 치울 수가 없잖아요.
국민이. 나는 안 했어도 우리가 뽑아서 우리가 이 나라 이렇게 만들었어요.
경찰분들 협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다시 회복해야 돼요.
안전하게 집회가 마무리될 수 있도록 경찰분도 바랄 거라 생각합니다.
국민이 나서서 국민이 잘못 뽑은 한 사람 우리가 내려오게 해야 돼요.
피해를 이렇게 치워버리면 도로 한복판에 저희가 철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를 쫓아낼 생각만 하지 마시고 경찰분들 집회장에서 나가주시고요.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 외국에서 우리나라를 이렇게 볼 때 이제 우리가 우리의 국격과 자존심을 우리 스스로가 세워야 돼요.
저희가 안전하게 집회 정리하겠습니다.
세워서 우리 국민이 노벨 평화상 타야 돼요. 우리 국민이 노벨 평화상 타서 다시 이 무너진 국격을 회복해야 됩니다. 정말 간절합니다.
자, 경찰분들 아예 저희 집회 정리 중입니다.
이렇게 몰빵하잖아요.
집회장에서 나가주세요.
걔네들은. 걔네들 몰빵하잖아요.
저희가 안전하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태원 159명 아니에요. 이태원 159명 아니라고요.
예, 오늘 정식팀 준비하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이태원 159명 아니고요.
자봉단하고 그리고 저희 기술팀 그리고 상황실 사무처에서 마무리 안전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망자가 159명이고 부상자가 197명이에요.
안전하게 끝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356명이라고요. 그런데 이태원 참사 그분들이 뭘 이야기, 얼마나 숭고한 정신입니까? 내 자식 가슴에 묻었다고요. 네 가슴에 묻어서 평생 살아야 되는데 돌을 얹어놨어요. 에? 국가가 진상규명 안 하니까, 재발 방지 안 하니까, 피해자 권리 보장 안 하고 치료 안 해주니까 돌을 올려놓고 가슴에다 묻었는데 돌을 올려놨는데 거기를 국민의당이 윤석열이가 여기에서 널뛰기를 하고 있어요. 널뛰기를. 지금 이런 거예요. 이태원 참사 진상규명과 재발방지 TPF만 재의결권 거부했잖아요. 이제 재의결 남았어요. 얘만.
근데 얘네들 뭐라 그랬어요? 야당 단독으로 통과되어 정부에 이송됐다. 명분도 실익도 없이 국가행정력과 재원을 소모하고 국민의 분열과 불신만 심화시킬 우려가 있다라고 말을 했어요. 이 말이 돼요? 이 나쁜 사람들 봐봐요. 야당 단독으로 했대. 지네는 안 했대. 아니 이렇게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했다니까요. 나는 우리 국민을 위해서 일하지 않았다 이 소리야 지금. 여당은 야당만 했다 이거야. 에? 그런데 여당을 뽑아줘야겠냐고. 에? 여당 그 국힘당도 없는데 사실. 어? 김건희당을 뽑아줘야겠냐고요. 국힘당 뽑아주면 윤석열한테 뽑아주는 거예요. 자, 야당 단독 통과되었대요. 예? 야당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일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명분도 실익도 없대요. 왜 명분이 없습니까? 실익이 없습니까? 놀러간 우리 아이들이 죽었는데 실익이 왜 없습니까? 그 아이들 23년, 24년 키워봐요. 내 아들도 24살이거든요. 이 아이들 그리고 출산도 안 하는데 이 아이들 다 죽었잖아요. 159명 죽었잖아요. 아까 다친 아이들도 있었고. 그게 국가행정력과 재원을 소모해요? 이게 말이 되냐고.
원래 얼차 없는 정부예요.
다음에 방지를 해야 재원을 소모하지 않는 거잖아요.
당연하지.
에? 근데 소모한대. 이게 말이냐고. 말 같지 않은 소리를 하잖아요. 행정력과 재원을 소모한다고? 국민의 분열과 불신을 심화시킨다고? 설날 때 떡국 잔치했어요. 그 사람들 자기들 위로해준 사람들 모여놓고 감사하다고 떡국 잔치했어요. 우리 국민들 이제 깨어나야 합니다. 우리 국민들이 이 나라 이렇게 망친 거라니까요. 이제 우리가 마음을 모아서 해야 됩니다. 제가 문경도 가고 부산도 가서 하거든요. 안성도 가서 하거든요. 그분들은요, 마음이 조금 열려 있어요. 그리고 할머니가 그래요. 늙으면 빨리 죽어야 된다. 아니라고. 아니, 우리 어머니들, 우리
바른 소리 하셔야지.
30대, 40대, 50대가 다 업고 다녀야 돼요. 70대, 80대, 90대 그분들 업고 다녀야 돼. 그분들은 손이 닳도록 발이 닳도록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우리 아이들 자식들 키워놨더니 그 자식들이 부모들의 살을 뜯어먹는 가시고기 알잖아요. 네, 우리 지금 나쁜 사람들이 우리 어머니 아버님 이용해서 그렇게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분들한테 잘 이야기해서 이번만큼은 잘 찍을 수 있도록 해야 되고 우리 국민들이 나서야 됩니다. 이제 우리 국민들이 회복해서 정말 우리 대한민국의 힘을 보여주고 우리 대한민국의 얼, 한, 그리고 우리 한국만 할 수 있는 대한민국 화이팅 있잖아요. 네, 그거를 보여줘서 노벨 평화상 꼭 탑시다. 대한민국이 노벨 평화상 꼭 탑시다. 네, 대한민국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예, 일본은요 지금 제4차, 5차 지금 방류하고 있어요.
대한민국 화이팅!
일본은 우리나라 얼마나 우습게 보겠어요. 야, 저것들 봐라. 미개사회 맞지? 조생진 맞지? 한 1차, 2차 때 그 난리를 치더니 지금 누가 하나 관심 가져?
방송도 안 하잖아.
네, 정어리 때 20년 떠올랐어요. 두 번이나. 40년께 떠올랐어요. 그거 치우는데 일주일 넘게 치웠어요. 일본은 지금도 그 정부를 상대로 해서 법원 고소하고 그러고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뭡니까? 안 하고 있잖아요. 소금 한번 사놓는 걸 끝나잖아요. 우리나라가 이래요. 예?
기가 차죠.
남의 탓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정치 자본 권력자가 일본에 또 앞잡이까지 해줘버리네? 일본 우리나라 우리나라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우리나라 이런 상태니까 우리 국민들이 깨어나야 합니다. 네, 그래서 첫 번째로 정말 후쿠시마 오염수 이제 우리 힘으로는 할 수 없어요. 전 세계가 공조해서 해야 합니다. 지금 우리는 다 죽고 있습니다. 나도 죽고 있고 내 자식도 죽고 있고 내 손자도 죽고 있습니다. 그 20년 몇십 년까지 하는데 우리 국민들 우스운 게 뭔 줄 알아요? 또 가서 엑스레이는 또 안 찍어요. 그런데 그거 물 와요. 그 물이 수증기가 돼서 야채
이미 버리는 순간 끝난 거예요. 이미.
지금 우리 먹고 있어요.
예, 버리는 순간 끝난 거예요.
아니 물고기가 야, 예, 물고기는 야 우리 한국에만 있자 이래요?
묻었어야 돼. 그게 국경이 어딨어.
말이 되냐고.
국경이 어딨어.
맞아요. 이제는 우리 힘으로 안 돼요. 우리가 내어줘 버렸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 전 세계가 전 세계를 동원해서 해야 합니다. 그렇게 해야 할 사람을 이제 우리가
그렇게 하려면은 그 정권을 가진 사람이 대통령이에요.
예?
그래서 바꿔야 돼.
그러니까 탄핵을 하려면 투표를 이번에 잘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 그렇죠.
최소 260석 꼭 합시다.
예. 예.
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끝.